관교동 분해 경로당 회장 이성입니다. 저희 경로당은 관교동 내에 길거리 불법 광고물 제거한다든가 쓰레기 줍는 이런 봉사도 하고 있습니다. 전통 민속놀이 음식 평생 학습 이 프로그램을 어린이집 두 군데 세 군데를 일주일에 두 번 노인들이 갖고 있는 그 옛날 놀이 음식 이거를 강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잠깐만요. 아, 사과 있다.
젊은 사람들이 다 유튜브 보면서 이제 혼자 밥 먹는데 같이 이제 삼삼오오 모이셔가지고 뭐 이런저런 얘기도 하면서 뭔가 좀 시끄럽게 이렇게 뭔가 시끌벅적하게 식사하는 모습이 되게
저도 이제 평소에 생활하다 보면은 거의 혼자 밥을 많이 먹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외로운 것도 있고 약간 좀 그런 어떤 결핍 같은 게 좀 있었는데 오늘 여기 와서 어르신분들하고 이야기하면서 맛있는 밥도 먹으면서 같이 이렇게 있으니까 좀 되게 가족 같은 그런 분위기, 그런 느낌을 받아가지고 되게 위로도 많이 되고 되게 뜻깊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한 번 더 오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네. <laughs>
이것도 그러면 오늘 아침에 다 하신 거예요? 아, 아이고.
그렇게 좋아? 저분이가 좀 집어서 주지.
맛있다.
너무 긴장되지 마시고 땀. 진심이. 이따 그리고 끝나고
아, 너무 맛있어.
그러시니까 여기 오면은 그래도 뜨뜻한 밥에 있고 갖고 또 이제 같이 이렇게
여기 너무 뜨뜻한 밥에다가 그날 그 음식 하는 거 먹고 여러모로 다 좋아.
광교동 실버위원회 식사 섬기시는 분뿐 아니라 여성위원님들께 특별히 감사드립니다. 12월부터 3월까지 여러분들이 자원해서 우리 경로당은 계속 식사하게 해주신 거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래간만이야. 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나, 둘. 쫙 이렇게 열면요, 나무들이 막 이렇게 있어요.
이거 빼려고?
이걸 빼는데 보시면 이렇게 빼면은 여러 가지 설명이 막 있어요. 가장 최근에 받은 문자 좀 하시고 이렇게 딱 올려놓고 이렇게 하는 게임이에요.
뭔지 알아? 물어봐.
손자가 좋냐, 손녀가 좋냐. <laughs>
대답하셔야 돼요. 대답하셔야 돼요.
이거. 오! 오! 옆 사람과 악수하기.
에이, 오래간만이야. 아. 건강해.
안녕하세요.
가장
최근에 받은 문자.
문자. 손녀딸. 식사 때 밥 먹었느냐고 물어봐. 뭐 먹고 싶은 게 있느냐고 물어봐. 그치?
셀카 찍기. 자, 셀카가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오! 오!
나 안 싶었어?
다시.
해주세요.
오! 오이 좋아하세요? 아, 오이? 오이. 돌아가면서. 신체 중 가장 자신 있는 부위. 안 보이는데.
지문지 나오시면.
아니, 어머니 진짜 손 진짜 너무 이쁘네. 이쁘면서.
흔들리니까 한
좌우명.
좌우명.
네.
네, 타투
타투 찍는 거? 노는 거!
네, 너무 좋아해요.
와, 진짜요?
제일 좋아하는 노래. 노래방 가면 이거 부른다.
내 나이.
내 나이가 어때서? 내 나이가 어때서?
한 소절?
사랑이 딱.
와!
더 월드스테이트 1단지 경로당 회장을 맡고 있는 이완식입니다. 나이가 먹은 사람들이 후손들을 위해서 우리가 모범적으로 어떤 할 수 있는 데까지는 해보자. 사회봉사 활동도 하고 뭐 가끔 아침 조기 봉사활동을 하는데 모범 경로당으로서 이렇게 취지를 설명을 하면서 같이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살면서 가장 후회하는 일.
후회하는 일도 많아. 많아, 뭘 많아. 그대로 나오네.
할머니 잘하신다 생각.
오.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
잘 건강하고 화목한 게 최고야.
건강하고 화목한 거.
건강, 화목.
맞아.
건강한 거 좋아.
우리 모두 건강합시다. 건강합시다.
오,
오, 가보고 싶으신 나라.
군데군데 보고.
우리 영감님 산소.
멀미하셔갖고.
참멀미라서 아무데도 못 가.
어디 뽑으라고.
자, 우리 어머니도 준비되셨습니까?
허락좀 어떻게
아, 가장 전화를 하는 사람.
누구야? 아들이 같지.
여기 보시고 아들분께 하고 싶으신 말.
한마디.
영상 편지.
아들? 응. 항상 건강하면 아들 좋고. 사랑한다, 아들.
사랑해요. 빠밤. 경로당 자랑.
우리 여기 제1경로당이 최고 1등 경로당.
네.
모든 일이든지 다 화합해서 잘해요. 우리 경로당 최고예요.
감사합니다. 할아버지에게 받았던 프로포즈 방법.
사랑 고백?
네.
아유, 하도 오래돼서 뭐 사랑을 받아봤어야지. <laughs> 47년 됐어. 나 35살에 혼자 됐어요.
와.
일찍 돌아가서.
일찍 돌아가셨.
그렇기 때문에 사랑을 못 받았어.
된다.
여자 남자들 막 욕받고 싸우고 그러는데 난 한 번도 남편하고 싸워보지 못했어요.
서로 잘 사랑하려면.
서로 살려면은 말을 해도 그거를 오해를 안 하고 이해를 해야지. 예.
할머니가 다 이해해 주셨구나.
<laughs> 최고다.
가만히 있어라.
소주, 맥주, <laughs> 막걸리 중에 제일 좋아하는 거.
술을 못 먹는데.
아, 정말요?
막걸리? 술은 한잔 할 줄 알아요.
오.
이 질문 듣자마자 생각나는 사람에게 영상 편지 하나 해주세요.
우리 손주 저기 뭐야 직업군으로 나갔는데 잘 근무하는 걸 제일 좋아해요. 정윤아, 몸 건강히 잘 다녀오너라 그러면서.
지금 가장 갖고 싶은 것.
옛날에 막 뛰어놀던 생각이 나고 지금은 걸음을 잘 못 걸어. 다리가 아파서.
어떠세요?
건강해지고 싶은 것밖에 없어. 그렇지. 젊어. 아픈 데가 많으니까. 네.
사랑한다고 하고 사랑해요 하면서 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화끈하게 이거 그냥
넘어뜨리고 다 같이 다 같이.
빡! 우리 소원 하나 얘기하면서 우리의 소원은 건강 <laughs> 하면서
우리 소원은 통일.
시장에 가서 뭐 먹고 싶은 거 있어도 그거 함부로 못 사 먹거든. 그거 사 먹는 돈 모아서 우리 손자 손녀 10원만 줘봐. 아주 좋아하거든. 그 생각에서 우리는 못 사 먹고 살았어. 그렇게 소중한 할머니가 집에 있다는 거, 저들한테 그렇게 소중하게 해준 할머니가 있다는 것만 알아주면 고맙겠다 이거야.
자, 오늘 첫 번째 시간입니다. 알쏭달쏭 넌센스 퀴즈. 제가 문제를 드리면 아시는 분들은 정답을 외쳐주시고 정답을 알려주세요. 앞부분에 정답을 외치시지 않으면은 아무리 진짜 답을 말씀하셔도 무효입니다. 자, 문제 나갑니다. 첫 번째 문제. 형과 동생이 싸우는데 <laughs> 늘 형만 혼나는 세상은?
정답.
정답.
형편없는 세상.
아, 딩동댕 맞추셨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 세상에서 가장 뜨거운 과일은?
정답.
네, 정답.
천도복숭아.
나 딩동댕. <laughs> 자, 세 번째 문제. 싸움을 즐겨하는 나라는?
정답.
아, 정답.
칠레.
아, 딩동댕 맞추셨습니다. 자, 5번 이상한 사람들이 찾는 곳은? 이가 상한 사람들이 찾는 곳은?
정답.
네, 정답.
세뇨리타.
<laughs> 네?
세뇨리타.
근데 땡 틀리셨습니다.
정답.
네, 정답.
치과.
딩동댕 맞추셨습니다. 근데 맞죠? 이가 상한 사람이니까 이상한 사람들이 찾는 곳이 치과 맞죠? 네, 6번 학생들이 제일 싫어하는 피자는? 네, 넌센스입니다. 약간 좀 그 공부할 때 그 힌트를 드린다고 하면은.
정답.
네, 정답.
책피자.
딩동댕 맞추셨습니다. 7번 비가 한동안 1시간 동안 내리는 것은?
시간 동안 내리는 거.
네, 비가 1시간 동안 1시간 동안 내리는 것은 1시간. 1시간이죠. 그러니까 비가 올 때 약간 우리가 추적추적 비가 내린다라고 하죠.
아, 추적 60분.
딩동댕. <laughs> 자, 8번 꽃가게 사장님이 가장 싫어하는 도시는?
토시요? 아니요, 도시요?
도시요, 도시요.
정답.
네, 정답.
박수홍.
<laughs> 꽃가게 사장이 가장 싫어하는 도시는? 박수홍 씨는 꽃가게 사장님인지 잘 모르겠네요. <laughs> 꽃가게 사장님이 가장 싫어하는 도시. 도시라고 하면 뭐 이렇게 서울도 있고 그런 도시를 말하는 거겠죠. 그죠? 참고로 그 외국에 있는 도시를.
정답.
네, 정답.
시드니.
딩동댕 맞추셨습니다.
왜요?
네?
왜 시드니죠?
왜 시드니죠? 설명해 주시죠.
꽃이 시드니까.
맞습니다.
아,
<laughs> 네, 아홉 번째 마지막 문제 되겠습니다. 가장 학력이 좋은 물고기는?
정답.
네, 정답.
고등어.
고등어. 땡. <laughs> 네, 정답.
정답. 갈치.
갈치. 땡. 왜 갈치죠, 근데?
그냥 한번 해본 적이에요. <laughs>
<laughs> 그러셨군요. 감사합니다.
네, 지금 헤드폰이 좀 짧네요.
<laughs>
<laughs> 제가 지금 불편해. 아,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가장 학력이 좋은 물고기는? 선생님이라고 부르는 사람. 이런 사람 있잖아요. 약간 몸을 고쳐주는 사람. 아픈데.
의사.
의사.
의사 선생님이라고 부르죠.
네.
그죠?
정답.
네, 정답.
닥터피쉬.
닥터피쉬.
딩동댕.
네.
<laughs> 넌센스 퀴즈 1등은 황지연 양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역시 최선을 다하는 그 각오가 그 필승 전략이 아니었나 싶네요. 하지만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잠시 후 이어질 다른 퀴즈와 점수를 합산할 거니까 긴장을 늦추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황당한 넌센스 퀴즈로 머리를 조금 말랑말랑하게 만들어 봤는데요. 이번에는 넌센스가 아닙니다. 정말 상식에 관한 문제니까 잘 듣고 풀어주세요.
내가 강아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1번. 미국 초대 대통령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정답.
네, 정답.
조지 워싱턴.
딩동댕. 자, 2번. 우리나라 최동단에 있는 섬은 무엇일까요?
정답.
정답.
독도.
독도. 딩동댕. 아, 이거 다들 왜 이렇게 귀를 막고 계신가요, 지금? <laughs> 자, 3번. 독일의 수도는 어딜까요?
아.
독일의 수도.
정답. 배.
정답.
네, 정답.
프랑크푸르트.
땡. <laughs>
정답.
네, 정답.
베를린.
딩동댕. 오, 잘하시네요. <clears throat> 다들 긴장해 주세요, 좀. 자, 4번. 약 200만 년 전쯤 나타나는 최초의 화석 인류는 무엇일까요?
화석 인류요?
원시인들의 어떤 종류가 있죠.
아.
정답.
네, 정답.
크로마뇽이.
땡. <laughs> 가장 오답을 많이 말씀해 주시는군요.
정답.
네, 정답.
루시.
네?
루시.
루시? 영화 루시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니요.
<laughs> 네, 정답.
정답. 오스트랄로피테쿠스.
딩동댕.
그거 루시라는데.
<laughs> 네, 오늘 2021 우리끼리 꿀잼 오늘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정말 저희끼리 놀다 끝난 거죠.
<laughs>
이렇게 함께 대회도 하고 대화도 하고 문제도 풀다 보니 시간 가는 줄 몰랐는데요. 게스트 여러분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